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나요나요 김주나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공지 영상을 하나 올리려고 여기에 앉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공지할 것은 바로 시험 기간이다 보니까 제가 영상 편집을 할 시간이 되게 없더라고요. 찍을 시간도 별로 없었고, 그래서 사월 한 달 동안은 영상 편집을 잠깐 중단하고 좀 학업에 집중을 하기로 결심을 하였습니다. 사월 한 달 동안 제 영상 기다려, 기다려 주실지는 모르겠지만 기다리는 분들 많으실 텐데 한 달만 꾹 참으시고 오월 달 돼서 다시 멋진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오월에 봐요.